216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지 않도록 하는 a 범위를 구하는 거예요. 자, 로그는 계수일 뿐입니다. 지금 로그가 들어간 것은 큰 테두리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고요. 실근을 갖지 않는다라는 것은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이 핵심 개념을 이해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판별식 d를 사용하려고 하니 x에 대한 계수가 짝수예요. 짝수자 판별식 사용을 하면 마이너스는 어차피 제곱하면 없어지니까 로그 3의 a의 제곱 마이너스 5 플러스 로그 3의 a 이것이 0보다 작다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로그 3의 a가 지금 반복이 되기 때문에 t로 치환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1-t의 제곱 마이너스 5 플러스 t, t에 대한 2차 부등식 풀어보면 자, t의 제곱 되고요. 여기서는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t가 되므로 마이너스 3t, 그리고 상수항은 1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4, 이것이 0보다 작다예요. 자, t에 대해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때 범위는 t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다로 나옵니다. 자, 우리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하기 때문에 다시 t를 로그 3의 a로 바꿔주면 자, 이것은 로그 3의 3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은 로그 3의 3의 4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 밑이 3이기 때문에 진수끼리 비교 가능하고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 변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a의 범위 구성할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a는 3분의 1보다는 크고요. 81보다는 작다. 이것이 답이 되겠습니다.